EBS 수능특강Q 뭐, 미니모의고사 수학 일 이 회 일 번. 자, 이에 얼마야 지금? 팔분의 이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제곱 곱하기 이에 육분의 육이니까 일 곱하기 여기는 아래 위 같이 쓰겠습니다. 따로 이 곱하기 삼 전체에 사분의 일 승, 사분의 일 승. 저 위쪽은 삼에 그치 제곱은 사라질 거고 사분의 일 승. 와우, 약분되고 약분되네요. 답은 얼마? 이. X가 실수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x제곱 마이너스 구의 n제곱근 그랬어. 오, 그러면 x 마이너스 n제곱근이라고, 아, x 마이너스 구라고 하는 거 그래프 그리면 엄청 간단하게, 아, 이건 뭐 필요는 없겠네요. 가운데 이제 영이 있고, 이, 마, 일, 이, 그 다음에 여기에 마 일, 마 이, 어, 아이고, 거꾸로 썼네. 마 이, 마 일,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삼, 여기가 사, 삼 된 거 괜찮습니까? 그랬을 때, 자, 이거에 어떤 거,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를 에프엔엑스라고 하겠다. 그러니까 에프 삼 엑스라고 하는 것은 세제곱근 중에 실수인 거, 네제곱근, 다섯제곱근, 여섯 육 제곱근 중에 실수인 것의 개수인데, 어차피 홀수차는 무조건 여긴 답이 얼마나 일인 거죠. 영, 양수, 음수에 관계없이. 근데 지금 그거 다 더한 값이 얼마가 되게 하는, 이가 되게 하는 그 말인데, 그럼 얘네들이 뭐가 되게 하라는 얘기야? 영이 되게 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게 되는 지금 뭘 찾으라고? 정수 x가 몇 개니? 그랬는데 벌써 나오네요. 그치? 예를 들어서 음, 일일 때는 말이야, 음수, 이일 때도 음수, 그치? 영일 때도 음수, 마이너스 일일 때도 음수, 마이너스 이일 때도, 에코, 음수, 마이너스 이일 때도 음수. 그러니까 음수인 거는 짝수차는 전부 다 영이죠. 홀수차만 되는 거 맞죠? 그러면 <laughs> 몇 개 있습니까? 다섯 개 되는 거 맞습니까? X가 될 수 있는 건 마이, 마일, 영, 일, 이, 다섯 개. 자, 그 다음 삼 번 곡선 y는 이의 마이너스 x승, 이분의 일의 x승인 거죠? 로그 이의 x 플러스 일. 그랬으니까 어디 요거 점만 먼저 이렇게 잡아놓을게요. 여기가 지금 일이라는 거, 영, 일, 그 다음 여기도 일, 영이라는 거. 그랬을 때, 자, 만나는 점을 각각 엑스 원, 엑스 투. 자, 어디 있는지 보이죠? 자, 여기다 이렇게 표시해 놓을게요. 얘가 지금 엑스 원, 얘가 지금 엑스 투 된 거 괜찮죠? 그랬을 때, 엑스 원은 루트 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니라고 물어봤는데, 되게 이게 지금 어려운 말이야. 루트 이라고 하는 거 어디서 나왔는지를 우리가 알고 싶은데, 자, 먼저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싶다. 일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x가 일일 때, 요 y 값이 지금 얼마라는 걸 우리 알게 된 거야. 그치? 이분의 일인 거 알게 된 거죠. 된 거 괜찮습니까? 그 이분의 일을 내가 조금 더 연장해서 이렇게 가봅니다. 그럼 요 만나는 이 값이 얼마인지 알아보려고. 그리고 y가 일일 때니까 누구야 지금? 얘가 이분의 일이다 그 말인 거니까 이거 지금 루트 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근데 엑스 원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니라고 물어봤단 말이지? 어, 그러면 다시 가야겠다. 어디 보자. 이제 얘를 가봐야 되겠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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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는 지금 누구랑 만난 거야? 그치? 이 값은 자, 여기다 씁니다. 로그 이에, 아, 로그 이에 x 플러스 일이 얼마 나온 거야, 지금? 이분의 일 나온 거니까 x 플러스 일은 자, 넘기면 이의 이분의 일 승이니까 루트 이 되는 거 맞습니까? 와우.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얼마였다는 거야? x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랬는데 루트 이 마이너스 일과 엑스 원은 엑스 원이 더 크니까 기역은 틀렸네요. 엑스 원이 큽니다. 자, 일, 니은 엑스 투는 일과 루트 이 사이 보입니까? 어, 여기 일이 보이고요. 루트 이가 보이고요. 그 사이에 엑스 투 되는 거 보이죠? 와우. 그러니까 정신없으니까 이렇게 써놓읍시다. 자, 디귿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투가 이의 마이너스 루트 이승보다 작니라고 물어봤는데 y 값을 물어볼 때는 우리 뭘로? x 값으로 계산해야 되겠다. 자, 기역에서 우리 자 니은처럼 다 한번 고쳐보려고. 엑스 원이라고 하는 애는 지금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있냐면 그러니까 루트 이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그치? 누구보다는 작아? 일보다는 작다 이렇게 쓸 수 있고, 엑스 투라고 하는 애는 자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여기다 쓸까요? 엑스 투는 방금 니은에서 일보다는 크고 얼마보다? 루트 이보다는 작다 그랬는데 요 밑을 어차피 y 값은 봐봐. 두 그래프가 전부 다 이의 마이너스 x승을 지나갈 때 그 엑스 원 들어가고 여기다가 엑스 투 들어가서 둘 다 이의 마이너스 x승이라고 하는 저 그래프를 지나가고 있으니까 y 값을 그렇게 만들려고 내가 여기다가 이의 마이너스 일 승, 이의 마이너스 일 승, 이의 마이너스 일 승, 얘도 이의 마이너스 일 승, 이의 마이너스 일 승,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을 하게 되면 부등호 방향이 전부 다 어떻게 된다고? 바뀌게 된다고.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서 이 한가운데 있는 이 아이를 뭐라고 쓸 수 있어? 이의 마이너스 엑스 원이니까 마이너스 엑스 원 제곱인 거니까 그게 바로 와이 원 되겠다. 그럼 이제 부등호 바꿨으니까 자리를 바꿔서 쓸게요. 여기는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 있고 여기는 이의 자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승 이렇게 쓸 거고요. 아래쪽은 x, 어, 와이 투가 될 거야. 요거 와이 투가 될 거고 역시 자리 바꾸니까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 이제 오른쪽으로, 자 왼쪽에는 이의 마이너스 루트 이 승이 이렇게 있겠다. 문제는 와이 원에서 와이 투를 뭐 해라 그랬어? 빼라 그랬단 말이지. 오, 부등식의 차 혹시 계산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계산하는 거야? 대각선 계산하는 거 알죠? 이렇게 빼니까 얘는 영보다는 크고, 자 이렇게 빼게 되니까 요거는 앞에 이 꺼내고 뭘로 어 이의 마이너스 루트 이 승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루트 이 승 되는 거니까 와우, 계산하면 답이 뭐가 남아? 이의 마이너스 루트 이 승이 남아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디귿과 같은 모양이 된다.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거에 치역이 속하는 자연수의 최대값을 에프엔 그랬는데 치역이라고 하는 게 뭐야? 그치, y가 취할 수 있는 범위를 나타내는 건데 여기도 마이너스 있고 여기도 마이너스 있으니까 저 그래프의 모양은 자 얘가 누구일 때 점근선 y는 n제곱 플러스 일일 때 저 그래프 어떻게 그려집니까? 뭐 이렇게 그려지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이거 치역 자체가 얘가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치역을 에프엠대로 쓰자면 y bar y는 n제곱 어, 플러스 일보다는 작다 되는 거 괜찮죠? 오, 근데 그 자연수의 최대값이니까 n 자체도 자연수였단 말이야. 그치? 오, 그러니까 나는 여기다가 에프엔이 얼마라는 거 쓸 수 있다. 일 빼고 나면 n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자연수의 최대값이니까 그때 x값을 gn 그랬는데 어? 그러면 n제곱이 나오게 해라 그 말인 거니까 다시 y는 아니지, y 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야? n제곱이 들어간 거죠. 그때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x 플러스 n 플러스 n제곱 플러스 일 가는 거니까 n제곱 지워지고 나면 이에 마이너스 x 플러스 n승이 얼마가 되게 하는 일이 되게 하는 x가 얼마니? 그러면 분자, 아, 지수가 영승 나오면 되는 거니까 x는 n 되는 거죠. 어? 그 x의 값을 뭐라고 얘기한 거야? 지엔이다 라고 얘기한 거야. 아, 그러니까 나는 지금 지엔이 얼마라는 걸 알게 된 거라고, n이라는 걸 알게 됐다고. 문제는 에프엔 더하기 지엔 그랬으니까 n제곱 플러스 n, n, n 플러스 일로 묶겠습니다. 그러면 이 값이 백보다 작아지는, 그러니까 구 곱하기 십, 십 곱하기 십일은 백보다 커지니까 안 되겠죠? 그때 자연수 n 얼마? 구가 답이겠더라.
자, 그 다음 오 번 두 부채꼴 A와 B의 중심각의 크기 백이십 도, 그러니까 삼분의 이 파이, 육십 도, 삼분의 파이일 때 호의 길이의 합이 이 파이다 그랬으니까 하나 각각 반지름의 길이를 small a, small b라고 두겠습니다. 호의 길이는 원래 r 세타 그렇게 구하는 거니까 자, 삼분의 파이로 묶었더니 이에이 플러스 b 될 거고요. 그 합이 이 파이다 그랬단 말이야. 오, 따라서 우리는 이에이 플러스 b가 얼마라는 거, 육이라는 거 먼저 하나 구했고요. 두 부채꼴의 넓이의 합이 최소일 때 그랬습니다. 오, 그렇다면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r제곱 가는 거니까 r제곱 세타죠. 그럼 삼분의 파이로 묶고 r제곱이니까 이에이제곱 플러스 b제곱 된 거 괜찮습니까? 오, 이 값이 뭐일 때? 최소일 때 그랬으니까 자, 육분의 파이로 묶어놓고 이에이의 제곱, 이 식을 뭐라고 쓰면 돼? b는 육 마이너스 이에이. 자, 완전 제곱 풀면서 가겠습니다. 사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에이 플러스 삼십육. 너무 감사하게도 전부 다 육의 배수네요. 육분의 일로 곱하게 되니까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써놓고 원래 플러스 육 되는 거니까 얼마 빠져나오면 돼? 아, 마이너스 사 파이 하지 맙시다. <laughs> 이 파이까지 옮겨놓고 여기다 이 파이 이렇게 쓰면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a 마이너스 이의 완전 제곱 플러스 이 파이가 될 거니까 a가 얼마일 때? 이일 때 최소값 이 파이 나올 거야. 그러면 그때 b는 육 마이너스 사 되는 거니까 b도 얼마였다? 이였다. 문제는 둘의 합이 얼마니? 사가 되겠다. 자, 그 다음 육 번 x가 영부터 이분의 오 파이까지. 뭐 이거 sin x가 삼분의 일과 만나는 그 말하고 같은 얘기죠. 자, 그래프 이분의 오 파이까지 한번 그려봅니다. 그러면 한 사이클 그리고 거기다 여기까지 그리면 여기가 이제 이분의 오 파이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랬을 때 얘가 누구랑 만나? y는 삼분의 일과 만나. 오, 삼분의 일. 그래서 이때 만나는 값을 x값을 차례대로 a, 여기 b인데 b 대신에 뭐라고 쓸 수 있어? 그러면 파이 마이너스 a라고 쓰게, 쓰겠고 여기는 이 파이 플러스 a라고 쓰겠네. 이게 이제 b하고 c가 되겠죠? 자, 그러면 문제는 뭘 물어봤다고? sin a 더하기 자 이분의 b에서 c를 빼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이에이 된 거 괜찮습니까? 어, 그러면 약분되니까 어차피 얘는 사라질 거고요. 결론은 뭐야 지금? 마이너스 사인 이분의 파이가 얼마니? 그 말이니까 최종적인 답은 마이너스 일이다. 칠 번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단위원 위에 있는 점 피엔에 일 콤마 영을 출발해가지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 세타가 영과 이분의 파이 사이인데, 자, 그림 하나 그려놓고 갈게요. 처음에 사인 세타가 얼마래? 오, 십삼분의 십이라고 지금 나와 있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고 할게요. 그럼 여기가 지금 십삼분의 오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십이, 십삼이니까 이게 지금 세타였던 거라고. 그리고 나서 점 P, 얘가 지금 점 P였던 건데 원래 피엔. 자, 이분의 n파이 더하기 세타만큼 움직이니까 n이 일일 때 보겠습니다. n이 일이면 지금 얼마만큼 가라는 거야? 그 세타에서 구십 도만큼 가라 그 말인 거니까 잠깐만, 여기 지금 백팔십 도 되는 게 여기거든요. 그럼 요 한가운데가 누가 될 거니까, 그렇죠. 얘가 지금 피 원이 될 거고, 중요한 게 뭐냐면 구십 도였어. 근데 지금 이 동그라미하고 세타를 더해서 구십 도가 된 거니까 여기가 다시 세타가 되는 거죠. 이해갑니까? 아, 그러면 그때 자점 피 원에 요거 지금 x좌표는 얼마가 되겠어? 거꾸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n이 일일 때 자, 에이 원은 마이너스 십삼분의 십이 된 거 괜찮습니까? 거기서 다시 어떻게 가? 구십 도만큼 가라 그랬으니까, 아, 이거 괜히 그려놨구나. <laughs> 아, 저 각에서부터 다시 백팔십 도로 가야 되는 건데, 쏘리. 자, 그렇다면은 어떻게 여기서 다시 구십 도 가게 되면 어디까지 가는 거야? 지금 이게, 이게 다시 동그라미가 되고 세타만큼 가는 거니까, 그쵸? 어, 이렇게 가지겠네요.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어, 그렇다면 이제 뭘로 가는 거야? 요, 요, 요만큼의, 이게 지금 부딪히면 안 되는데. <laughs> 어, 예를 들어 뭐 이렇게 갔다고 합시다. 어, 그러면 요 값을 얘기하는 거죠. 되는 거 괜찮죠? 아, 그러면 요, 이번에 x좌표는 얼마 되는 거야? 아, 마이너스 십삼분의, 아, 잠깐만, 구십 도에 세타만큼 간 거니까 이렇게 갔다고 해야 되겠다. 그치? 아, 그래서 이렇게 가져야지. 그러면 에이 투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마이너스 십삼분의 오 되는 거 괜찮나요? 어, 그리고 나서 여기서 다시 얘가 지금 세타였던 거라고. 그럼 이제 까만 땡이, 아까 이 각을 아까 조금 더 잘 표시했어야 되는데 각이 조금 이상해져가지고, 어, 이상해진 거네. 이상해진 거네. 그럼 에이 쓰리라고 하는 것은 자, 십삼분의 얼마? 십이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리고 나서 자, 지금 어디가 세타냐면요. 여기가 지금 다시 세타거든요. 그럼 이건 까만 땡이고요. 오, 다시 그럼 여기서 세타만큼 가니까 십삼분의 에이 사라고 하는 것은 십삼분의 오 이렇게 다시 돌아오겠네. 그치? 어차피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결국 자기 자신으로 돌아올 거니까. 어, 그러면 문제는 얘네끼리 다 더하면 지금 영이 됐는데 열 개 더해라 그랬으니까 여덟 번째까지는 영이고 앞에 위에 이게 지금 열 번, 아홉 번째, 열 번째 되겠죠. 답은 십삼분의 마이너스 십칠 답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 팔 번 첫째 항이 일이고 첫째 항이 모두 일이야. 그러니까 에이 원 일, 비 원도 일, 그 다음에 공차 D가 영보다 크고 공비도 영보다 큰 등비수열이다. 등차 등비 나와있죠. 그랬을 때 에이 쓰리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첫째 항 더하기 이디 이렇게 갈 거고요. 일 플러스 비 투는 일 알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 자리 좀 바꿀게요. 이 더하기 에이 오, 에이 오는 일 플러스 사 디 가는 거니까 여기는 삼 플러스 사 디 이렇게 쓸 거고요. 그거는 비 쓰리는 어떻게 R제곱 이렇게 쓰겠지. 오, 그러면 여기가 지금 R이 이디라고 나온 거니까 자, 이디 자리에다가 R 집어넣는 걸로. 그럼 R제곱 마이너스 이 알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삼, 일 맞불 가는 거니까 공비가 얼마라는 거야? 양수니까 삼이다 나올 거고요. 그때 D는 얼마겠어? 이분의 삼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된 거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문제는 지금 에이 칠 더하기 비 사 그랬으니까 에이 칠이, 아, 비 사부터 갈까요? 비 사는 자, 삼의 세제곱이니까 이십칠 플러스 에이 칠은 첫째 항 플러스 육, 삼, 삼은 구 되는 거니까 답은 얼마? 삼십칠, 일 번이 답이다.
구 번 자, 좌표 평면에서 n에 대해서 x는 n과 요거 사이의 거리, 아, 이 그래프가 만나는 점을 an, 똑같은 직선 x는 n과 루트 x 만나는 점을 bn이라고 할 때, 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둘 다 x가 n 그랬으니까 어떻게 나오겠어? 어, 엘케이라고 씁니다. 루트 k 플러스 일에서 얘가 더 높을 거니까 루트 k를 빼면 되는 거죠. 얘가 지금 엘케이 될 건데 시그마 k는 일에서 어디까지? m까지 움직일 때 이 값을 십이 되게 하는 자연수 m을 구해라. 뭐 이건 대입하면 끝나는 거니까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일 더하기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더하기 땡땡땡 어디까지? 플러스 루트 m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m까지. 근데 뭐 이렇게 이렇게 사라질 거니까 싹 다 사라지고 나서 더하면 일이다. 자, 마이너스 일 넘어가서 제곱하니까 m 플러스 일은 십일의 제곱 백이십일 될 거고요. 따라서 우리 원하는 m은 답 얼마? 백이십 답이겠다. 자, 그 다음 십 번 자연수 n에 대해서 그래프 위에 있는 pn, x, xn, xn의 제곱인데, 자, 피 제로는 원점이다 라고 나와 있고요. 피엔 마이너스 일과 pn 사이의 기울기를 an 그랬는데, 오, 그러면 xn에서 xn 마이너스 일 빼고 xn 제곱에서 빼는 거니까, 아, 우리는 이렇게 쓸 수 있겠는데, an은 뭐라고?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약분하고 위에는 합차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xn 더하기 xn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괜찮습니까? 자, 그렇다면 기역은 뭐래? 아, 중요한 것이네. 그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첫째 항이 에이원, 공차가 D인데 둘 다 어떤 수? 자연수이고 에이원보다 D가 더 큰 등차 수열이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그럼 여기다 어, 잊지 않도록 이렇게 써놓읍시다. 얘는 자, 첫째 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리고 누가 첫째 항보다 D가 더 크다. 요 상황 기억합니다. 자, 기역은요. n 대신에 일 들어가면 에이원은 엑스원 플러스 엑스 제로가 될 건데 엑스 제로도 원점이었던 얘기거든요. 오, 그러니까 따라서 에이원은 엑스원과 같다. 정답 기역. 자, 그 다음 니은 갈게요. 엑스이에는 엔디니? 라고 물어봤는데 어쩔 수가 없네. 요거는 대입해서 봅니다. 자, 일 부, 아, 이부터 대입할, 아, 뭐 일부터도 상관없다. 엑스원은 좀 전에 A하고 에이원과 같다 그랬고, 엑스투 마이너스 엑스원은 아, 더하기 엑스원은 자, 저쪽에 A 플러스 D 되는 거 괜찮죠? 아, 그러니까 여기도 전부 다 이제 지저분해지니까 에이원은 A라고 표기하겠습니다. 엑스 삼 더하기 엑스 투는 A 더하기 이디. 자, 몇 개 써놓고 정리를 한번 하는 걸로 갈게요. 왜냐면 규칙을 찾아야 되는 거라서 써야 될 것 같아. 플러스 삼 디 갈 거고요. 엑스 오 더하기 엑스 사는 A 플러스 사 디. 아, 엑스 육 하나만 더 쓸게요. 엑스 오는 A 플러스 오 디 뭐 이 정도까지 쭉쭉쭉쭉 가더라. 그러면 엑스 원이 지금 뭐라 그랬어? 엑스 원은 A다 라고 얘기했는데 그러면 엑스 투라는 것은 이렇게 지워질 거니까 D가 될 거고요. 아, 요거는 어, 나눠서 써야 되겠다. 이렇게. 오케이. 자, 왜 그런지는 이제 보여줄게요. 자, 그 다음에 엑스 투가 D 들어갔으니까 엑스 쓰리는 뭐라고 써? A 플러스 D가 될 거고요. 엑스 포는 그치, A 더하기 D 들어가니까 A 사라지고 이디 되는 거 괜찮나요? 자, 하나 더. 엑스 오라고 하는 것은 그치, 이디 들어가니까 A 플러스 이디 될 거고요. 엑스 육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 어, A는 사라질 거고 삼 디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럼 이제 여기서 규칙이 나오겠네. 홀수 번째, 짝수 번째. X의 이 엔 마이너스 일은 첫째 항에다가 D씩 늘어나니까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될 거고요. <clears throat> Sorry, 엑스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일 들어갔을 때, 그치, 계속 증가하는 거니까 엔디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래서 니은 엑스이엔은 엔디다, 맞죠? 엑스 십오가 육십보다 작다를 만족하는 순서쌍 에이디가 자연수다라는 조건 때문에 나왔겠지? 게다가 A가 D보다 작다. 그 순서쌍의 개수는 이십사 개니라고 지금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엑스 십오를 찾아야 되는 거잖아. 그치? 자, 엑스 십오 여기다가 씁니다. 엑스 십오는 원래 이거는 등차 수열이니까 아까 A 플러스 얼마였어? 십오는 여기 홀수 번째 집어넣으니까 팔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칠 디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이 값이 얼마보다 육십보다 작은데 누구보다 누가 D가 더 A보다 크다라고 했습니다. 자연수 집어넣고 맞추려고. 그럼 육십에 가까워지는 수부터 갈게요. 칠, 팔에 오십육부터 가면 팔 들어가면 칠, 팔에 오십육이니까 육십이 되려면 그치, 일부터 삼까지만 가능하네. 등호가 없거든요. 그러면 여기 세 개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칠 들어가니까 칠, 칠에 사십구. 어, 하지만 사십구라고 해서 계산을 할 필요는 없네. 왜냐면 아, A가 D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일에서 육까지. 어, 그럼 육 들어가면 일에서 오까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땡땡땡 칠이 십사 가니까 어, 그러면 이제는 한 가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하나, 한 개부터 여섯 개까지 쭉 더해라 그 말인 거니까 이분의 육 곱하기 칠 계산하면 답이겠지 뭐. 그러면 삼 더하기 이십일 답은 몇 개? 스물네 개. 그러면 얘도 정답이다. 그렇다면 답은 그느드 오 번이 답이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